아니, 나 이거 염색하고 싶어. 이 옷은 괜찮거든? <laughs> 나 이 옷 염색하고 싶어. 이 옷 염색하면 이쁠 것 같아. 맞지? 아, 이 옷 너무 이상하잖아, 색깔이. 이 옷은 나름 색깔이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옷은 색깔이 너무 뭔가 좀 이상해, 색깔이. 나 이거 염색할 거야. 뭐야? 염색이 따로따로야? 색깔이 여섯 개나 돼? 아, 이거 알아. 나, 나는 마비노기 옛날에, 옛날 마비노기도 안 했어가지고. 이게, 이게 메인 색깔인 거잖아? 이게 메인 색깔이고, 이게 어디야? 이, 이, 여긴가? 줄? 줄 색깔? 얘가 여기 위에 문양 색깔? 내가 볼 때 메인 색깔을 흰색으로 해야 돼. 흰색 하면 이쁘겠지? 아, 무조건 real, real white지. 일단 리얼 화이트 한번 찾아보자, 우리. 나 처음이니까 한번 찾아보자. 이게 졸라 하얀 게 있대. 어딨냐? 졸라 하얀 거. 아, 이게 딱 티가 난다 그러던데. 졸라 하얀 게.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야. 어어어. 어어어! 야, 없냐? F, F, F? 아, F 없나? 아, 염색 하나, 염색약 하나 날린 것 같은데. 난 찾을 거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찾았다. 리얼 화이트. 이게 이렇게 돌, 이렇게 해서 돌리는 거지? 어, 요런 느낌 어때? 요런 느낌. 잠깐만, 저거 리얼 블랙 아니야? 이거 리얼 블랙 아니야? 사십육 초? 아, 리얼 블랙 아니네? 아, 근데 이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이 색깔이! 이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계열받는 게 뭔 줄 알아? 삐끗해가지고 맨 앞에 것도 리얼 화이트가 안 됐어. 계열받아 진짜. 다시 간다. 여기 리화에 이것까지 리화하면 이상할까? 리화, 리화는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약간 여기가 검정 계열이면 이상할까? 아, 세 번째 금속 파츠구나. 색깔이 다르군, 다르게, 다르겠구나. 그럼 얘랑 얘랑 리화? 어때? 두 개 리화는 쉽지 않을 텐데? 난 해. 난 할 수 있어. 내가 하고 만다. 일단 리화 찾아. 찾았다, 리화. 아, 나 마우스 감도가 높아가지고. 아, 감도가 높아가지고. 이런 느낌 어때? 요거 어때? 요거 나쁘지 않지 않아? 괜찮지, 괜찮지? 요거 나쁘지 않죠? 괜찮지? 요거 나쁘지 않지, 진짜. 은회색, 진회색. 요걸로 간다? 이대로 염색하기. 이, 이 벨트가 존나 꼴보기 싫단 말이야, 저 갈색 벨트가. 인정? 저 갈색 벨트가 진짜, 진짜 개꼴보기 싫어요, 진짜. 이게 벨트 색깔인, 이게 벨트 색깔이지. 이게 벨트 색깔이고, 이게 바지색인가? 이건 어디야? 세 번째가 벨트, 그쵸? 세 번째가 벨트, 그, 리본끈? 이게 리본끈 첫 번째 게? 아, 이거 반짝반짝 좀 안 하면 안 돼? 그냥 화살표로 표시해주면 안, 덧나는 거야? 이거 염색하기도 힘든데, 어? 일단 이게 세 번째야. 벨트는 세 번째고, 이 치마가 네 번째, 아니 두 번째야, 첫 번째야. 이 돌려봐요. 치마가 두 번째. 치마가 두 번째. 그럼 얘는 리본. 첫 번째는 리본. 아, 리본이 첫 번째다. 그럼 리본은 살짝 다른 색을 줘도 포인트가 될만하지? 그렇지? 아, 비치는 색이라 저렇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살짝 포인트가 돼도 돼. 다른 색깔로. 이, 이, 이 치마가, 치마가 무슨 색이어야 될까? 아, 치마 리화? 치마가 리화? 벨트는 무슨 색으로 해야 될까? 벨트부터 정해봅시다, 우리. 벨트 무슨 색 해야 될 것 같아?
벨트. 벨트 이거 무슨 색 해야 돼? <laughs> 벨트가 가장 큰 문제야. 이게, 이게 진짜 압권이야, 진짜. 벨트가 리화. 아, 일단 한번 해봐. 바로 들어가 버려. 아, 나 잘못했다. 아, 나 저거 위에 거에 선택됐잖아. 위에 거 선택했잖아. 아, 염색약 날렸네. 그러면 다시 정리해서 이 번, 삼 번이 밝은 색으로 가야 된다. 이 번, 삼 번이 밝은 색으로 가야 되고, 일 번이 리본이니까 조금 어두운 색으로 가도 괜찮다. 일단 벨트는 리화에 가까운 색으로 가야 된다. 오케이, let's go. 야, 벨트가 압권이야, 진짜. 벨트가 개꿀배기 싫어, 진짜. 이거 봐봐. 하얀색이면 괜찮죠? 하얀색 계열이면 괜찮죠? 리화 찾아, 리화 찾아. 이거 리화다. 아, 리화 아니다, 리화 아니다. 여러분, 꼭 염색할 때는 감도를 낮추고 하시기 바랍니다. 감도가 높아가지고 멋대로 막 움직여요. 아, 아, 너무 힘들다. 아, 손목이 너무 아파요. 아, 아, 아. 감도 내리고 하자고요? 저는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게임에. 저는 그냥 갑니다. 이거 리화 같은데? 아, 아, 열받아. 아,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금 치마, 이거, 겉에 있는 치마를, 이 뭐라 해야 돼? 치마를 해야 돼. 레이스를 리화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벨트가 리화가 아니면 색이 존나 튀보여. 그래서 무조건 난 벨트는 <laughs> 리화로 해야겠어. 다시 간다. 나 이거 삼십팔 개 다 써서라도 한다. 어, F, F, F! 여기 없어? 여기 있어야 돼. 아, 근데 여기 없는 것 같아.
아, 진짜 계열받는다, 진짜. 아. 보고 있기 안타깝다고요? <laughs> 근데 재밌잖아. 뭔가 쫄깃쫄깃하면서 재밌죠? 전 멈추지 않습니다. 달려나갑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닌데 뭐. 내 손목 조금 갈아 넣으면 되잖아. 어어? 에프디, 에프디, 에프디 어때? 에프디, 에프디, 에프디 어때? 핑크지 않아? 치마 색깔 찾아, 치마 색깔. 아, 에프디 어디 갔어? 요거 어때? 요거 어때? 머리 색깔이랑 비슷하고. 일단 적용해봐, 일단. 지금까지 최고야. 근데 이 분홍빛 도는 거 보여요? 벨트에? 존나 열받아, 진짜. 나 미쳐 돌아버릴 것 같아. 분홍빛 왜 있노? 에프디, 에프디, 에프디가 분홍빛인가봐. 근데 처음보단 이뻐졌어. 그쵸? 뒤에 리본도 딱 포인트로 색깔 있고. 진하지 않고 약간 파스텔 톤으로. 그쵸? 치마도, 치마도 이거 무슨 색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회색빛? 회색빛 치마? 약간 요거, 요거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 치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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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단추 위에 있는 거. 단추 아래에 있는 선이랑 비슷한 것 같고. 한번 볼까? 나가서 볼까? 어때? 좀 귀여워졌어? 근데 리본만 너무 튄다고요? 리본이 너무 핑크라고? 아, 왜? 그래도, 그래도 아까보단 괜찮죠? 아까 빨간 옷일 때보단 낫잖아. 그쵸?